근데 요거는 제가 추천을 짧게만 하겠습니다. 왜냐면 이거 추천할 때 좀 이게 좀 조심하셔야 돼요.
어. 음.
왜 조심하셔야 되냐면 이거를 만약에 제 추천을 듣고서 보고 싶어서 보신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한 10분까지 봤는데 나 한 번도 안 웃었다.
음.
그러면 멈추시는 게 좋아요.
아, 오히려?
완전 시간 낭비야.
음.
이거는 보고 있으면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. 내가 도대체 뭐 하려고 이런 걸 보고 있나?
음.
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코미디입니다.
코미디야? 어.
아.
코미디인데 이거는 모큐멘터리, 우리가 페이크 다큐멘터리라고 하잖아요.
음.
페이크 다큐멘터리로 만든 작품이고 이 필로메나 컹크라고 하는 진행자가 세계의 석학들이랑 이렇게 만나면서 이 세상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그런 쇼예요.
음.
그게 이제 쭉 이어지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이 계속해서 실제 저명한 사람, 거기 나오는 사람들 실제 저명한 사람들이에요.
아, 실제로?
음.
노벨상 수상자라든지 뭐 혹은 뭐 케임브리지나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
어.
실제.
불러놔요.
연기자가 연기하는 게 어.
물론 이 주인공은 연기를 하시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음.
연기를 하는데 그 질문이라는 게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질문들을 이제 던지는 거죠.
음.
어떤 정도의 질문이냐면 예를 들어서 DNA 전문가가 나왔다. DNA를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사람한테는 DNA를 D&A로 해서 사람한테는 DNA 하나만 있나요?
음.
아니면 DNA가 다 있나요? 이런 질문을 하는 거야.
음.
아, 그러니까 국민의힘 경선 같은.
그런 느낌이야.
아.
그러니까 그걸 보고 웃을 수 있으면
바퀴로 태어나실래요? 바퀴벌레로 태어나실래요?
그런 거죠.
어.
굉장히 굉장히 좋은 거죠.
아, 좋은
예.
그런 예시인 거고.
예입니다.
그거보단 수준이 좀 많이 높아.
아, 그거보단 높고.
예.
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계속 개그들이 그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미켈란젤로 아무나 다 풍자하고 아무나 다 비판을 해.
어.
음.
그러니까 이 여자가 비판하는 거는 이게 없어. 뭐 신도 다 비판, 종교도 비판, 다 비판해요.
음.
미켈란젤로가 천정에다 그림을 그렸잖아요. 그럼 이제 뭘 물어보냐면 바닥에다 그려놓고 천정에 붙였나요? 건물을 뒤집었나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래서 그냥 위에 올라가서 그렸다. 그러면은 고개를 이렇게 꺾었을 텐데 목은 괜찮았나요? 뭐 이런 식의 질문을 계속 하는 거야.
그 의도가 웃기려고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?
네.
계속 그런 질문을 해요.
음.
어.
보다 보면은 이제 나중에는 좀 웃기게 돼. 나중에 보고 있으면 아 그래 아무 생각 없이 나 그냥 이런 것만 보고 싶다. 이 이상한 대법원 뉴스 보느니 이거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이런 풍자나 개그가 어떤 방송에 대한 풍자, 그러니까 BBC 본인에 대한 풍자.
어.
보통 방송들이 도덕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불러놓고 이제 방송에서 사용하잖아요. 그런 것도 쓴다.
음.
그리고 한마디 더, 뭐 그 정도입니다.
음.
그래서 컹커의 색다른 인생 이야기.
근데 확실히 이거는 뭔가 그 취향의 문제가 있나 보네. 지금 댓글에도 재밌다 그리고 재미없다
음.
확실히 갈리실 거예요.
이렇게 딱 갈리네.
진짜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면은 아 이건 진짜 시간 낭비다.
어.
그러니까 보시고서 딱 앞부분만 보세요. 근데 취향에 맞는 것 같다면 계속 보시면 좋아할 수 있고 안 맞으시는 분들은 끝까지 재미가 없을 겁니다.
음. 네.
아.
근데 너는 그게 재밌어?
저는 처음에는 저도 이게 뭐지 하다가 조금 더 보다가 아 그래 좀 웃기기 시작하더라고요.
어.
그게 몇 분 대 10분 아니에요?
아 저는 한 10분 정도.
어.
제 경험으로는 10분 정도.
10분 정도? 음.
네.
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인류사에 대한 얘기 아니에요? 인류사를 쭉 정리하는데 석학들이 나와서 인터뷰를 한단 말이죠.
네.
음.
근데 석학한테 도저히 물어볼 법하지 않은 엉뚱한 말을 하니까 거기에서 오는 그 유머가 있죠.
음.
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. 그 고대 그리스에 레슬링을 할 때 옷을 다 벗고 했냐? 벗고 했다. 그러면 똥구멍 보이지 않냐? 이런 거예요.
아, 보셨어요, 이거?
예, 봤어요.
오.
근데 이제 그런 질문들이 사실은
그 형 취향에는 재밌었어?
재밌죠.
그래요?
그게 왜냐하면 석학한테 물어볼 수 없는 질문이잖아. 감히 이런 무식한 여자를 만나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
<laughs> 댓글에 그게 오윤혜야.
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아, 오윤혜야?
맞아, 맞아, 맞아. 오윤혜 씨 같아요.
예.
근데 이제 오윤혜 씨는 그래도 좀 너무 사회화된 분이고.
아, 요즘은 그래 사회가 돼가 섭외가 안 돼요.
아, 요즘
그래서 오윤혜 씨가 초창기 오윤혜
근데 예전에 레전드를 많이 쓰셨잖아요.
똑똑해졌어.
막 레전드 많이 썼죠.
그때 레전드 시절에 오윤혜 씨가. 근데 그거를 이제 1시간 한 몇 분 버전으로 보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유발 하라리가 쓴 책 가운데 그 사피엔스라는 책 있지 않습니까? 유명한 책인데 그 사피엔스를 그냥 약간 코믹 버전으로 바꿔놓은, 그래서 교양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실제로. 예, 이걸 보고 있으면은 배운 게 많아요. 근데 다만 이거를 지루하지 않게 그런 양념을 친 거예요. 약간 코미디적인 양념. 그러니까 일반적인 인류사 다큐멘터리 우리가 보는 것보다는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보시면 많이 얻으실걸요?
네.
예.
허접한 건 아닌가 보네.
아우, 괜찮아요. 잘 만들었어요.
괜찮아요.
예.
예전에 윤혜 누나가 초창기에는 미켈란젤로가 천지를 창조했어요? 막 이런 질문.
레전드 많아요.
네, 많아요. 엄청 많아.
아, 레전드 많아요.
맞아, 맞아.
예, 보통 레전드가 많은 게 아닙니다.
아, 오윤혜 씨 데리고 이런 거 만들면 좋겠다. 진짜 재밌겠다.
<laughs>
아, 그건 재밌겠다.
아, 근데 요즘은 너무
사회화가 많이 됐고, 아니 너무 못 나가 그래서.
너무 잘 나가?
공부를 너무 많이 해버리는 바람에 예.
아니,
아니 공부를 따로 하는 건 아니에요.
예.
방송이 많아지면서 자꾸 이제 듣게 되는
주워드는 게 많았어.
그렇지, 그래.
거야.
그런 거 있었잖아요.
아유.
그 어떤 철학자분이신가? 그분이 몸만 있고 영혼은 없는 건 뭐예요? 그러니까 one night. 보고 정말 빵 터졌었거든요.
맞습니다.
아, 오늘도 윤혜 누나 그 인스타그램을 보는데 대법원을 비판하는 글을 올렸거든요. 너무 일목요연해가지고 아, 약간 전 실망했습니다.
아, 실망.
너무 똑똑해.
그런 거를 뭐 오윤혜가 할 필요는 없거든요.
그러니까 선고 났을 때 여기서 앉아가지고 그 흐느끼던 그 목소리는 아마 역사에 길이 남을 겁니다.
네. 아,
그 방송은.
근데 이건 저는 형도 봤으면 좋겠어요.
네.
최욱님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최욱님은?
왜냐면 최욱님도 이제 그 매불쇼 지금 같지 않았을 때, 지하에 있었을 때, 그때는 누가 나와도 정말
네.
진짜 무례했지.
엄청 무례한 했는데 자신이 너무 높은 올라오다 보니까
사회화가 너무 됐어. 맞아, 맞아.
아니 그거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 따져.
질문이 너무 나.
내가 뭐만 하면은 선 넘었네. 너는 그러다 나락간다. 겸손해라. 싸가지 없다. 그 얘기야. 아니 이분들은 어떻게 매번 선 넘었네야. 선을 도대체 어디다 그려놓은 거야. 해도 선 넘었네야. 뭐만 해도. 내가 리액션 할 때 나도 모르게 아, 예, 예 하다가 그냥 순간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잖아.
예.
저거 선 넘었다. <laughs> 싸가지 없다.
와, 그리고 막 내가 막 설명하다가 뭐 이재명 후보에 대한 호칭, 뭐 이재명 후보를 이재명이라고 하잖아. 저거 쓰레기 같은 놈이라고. 싸가지 없다, 무례하다.
아.
난리도 아닙니다.
그런데 그거를 우리 최욱 씨는 이렇게 다 또 얘기를 하니까 반박을 하고 화를 내고 신경질을 부리니까 이런 사람이 없어.
네.
아직까지는 그래도 어떤 야성, 바로 그런 점, 그게 매력이에요.
아, 야성이 좀 남아 있습니다. 아, 야성이 좀.
아.
약해, 약해, 약해.
그래서 사람들이 흔쾌히 보는 거야.
아, 약해?
난 옛날 최욱이 너무 좋았어.
아,
고민이다.
아니 솔직히 말이죠.
그러면서
아니, 그 선 넘었다는 얘기.
네.
그 선이 어딘지 아무도 모르잖아.
그거 맞죠.
아니 보이지도 않는 선을 내가 어떻게 안 넘을 수 있다는 거야. 선이 안 보이는데 자기 마음속에 선 그어놓고 그걸 넘었다니. 그럼 어떡해? 내가 뭐 독심술을 해?
매번 그래 근데.
그러니까
아이씨, 뭐 하자는 거야 지금.
형 그냥 옛날처럼 막 그냥 해. 어차피 기왕 그거는 소리 들을 거.
그래서 갑자기 상담을 하고 <laughs> 자빠졌어.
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면서 형의 어떤 지금 길들여진 그런 걸 버리고 길들여진 동물로 살 수는 없어요. 형은 야생으로 돌아가요.
그렇지.
아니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지금 또 재미없는 건 아니다. 또 괜히 이상한 또
아, 맞아. 아, 이거 확실해야 돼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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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
이게 편견 생길 수 있습니다.
오케이
그렇다고 해서
확실해야 되네.
오케이.
재미없는 사람 아닙니다, 저.
맞아요, 맞아요. 업그레이드 된 거야.
예.
그러니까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말은 어폐가 있어.
이게 니체가 했던 말이었던 것 같은데 길들여진 동물이랑 자생한 특별종은 구분해야 된다고.
도저히 돌아갈 수는 없어요, 지금.
형은 자생한 특별종이 돼야 돼. 여기서 야생 능력을 다시 한번 깨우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얘네가 진짜 웃긴 게 맨날 선 넘었다고 하면서 초심을 잃었대. 나의 초심은 무례함이 초심이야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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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무례했거든.
나는. 근데 넘었다, 초심을 잃었다, 난리도 아니야. 그 앞뒤도 안 가.
아니
근데 막 싸지르니까.
근데 그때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무례하고 최고로 깐족거리는 게 최욱이었어요.
아, 어떡하지 나.
지금
아, 그렇다고 재미없지 않습니다, 지금.
아,
맞아. 그 무례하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 여기 출연해가지고 몇 개월 안 됐을 텐데 태어나서 저렇게 무례한 사람이 있었나?
아, 선생님.
그래서 들어보세요.
아, 선생님.
저 아니 두 번 정도의 일을 느꼈습니다.
에이, 또 말씀.
그래서 제가 그거를 극복해서 지금 5년 3개월이 됐는데 그 이후로는 그게 이제 다 개념이라는 건 알았어요.
아이, 선생님. 아이, 또 뭐 말씀을.
근데 정말 그때 충격 먹었어요.
너무 무리해서.
태어나가지고 그런데 아 이게 컨셉이구나.
또 뭘 얼마나 또 무례했다고 그럽니까?
그거를 아니요 그때 그런 무례한 저한테 이랬잖아요.
예를 들면.
뭐라고 했어요?
선생님 앞가림이나 잘하세요. 어? 제가 평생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마누라한테 매일 그 소리 듣는데 최욱 씨가 나한테 선생님 앞가림이나 좀 잘해. 그때 정말 이거 계속 나와야 돼?
근데 그 출연료 때문에 계속 나왔는데 아직 안 올려주고 있어. 근데 어쨌든 정말 태어나서 그런 얘기 들어본 적 마누라 배는 처음이었어.
아, 이게 그렇게 밑도 끝도 없이 한 게 아니고 선생님이 뭐 예를 들어 따뜻하게 다른 출연자들을 이렇게 챙긴 거야.
예. 예.
그때 이제 내가 선생님 앞가림이나 하세요. 아니 그렇게 귀엽게 했지.
아니 귀엽게 안 했어.
아, 밑도 끝도 없이 내가 미친놈도 아니고.
아니 거의 경멸의 표정으로.
아이고
미아크름이나 잘해. 그래서
아이고 선생님 참.
아, 진짜 대단하다 진짜.
근데 그 진짜 재밌었어. 나 그 에피소드 기억나.
아니 예. 예.
아니 완전 레전드야.
근데 전혀 귀엽게 <laughs>
그거를 넘어섰잖아. 그러니까 지금은 너무 그때 넘기를 잘했다.
음.
이거 너무 웃기네.
아, 근데 이거는 아무튼 다 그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만든 거예요.
예.
이 노잼을.
음.
노잼 뭐만 하면 선 넘었다 그러니까.
아.
아예 그러면 저기 선 넘는 방송을 하나 따로 만드는 건 어때요? 아예 선 넘겠다.
선 넘겠다? 그러면은 얘네들이
쫓아와서 욕하지 말아요. 어차피 여기는 선 넘을 거니까.
그러면 아무도 안 보면 어떡해.
아이, 선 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만 와라 이러면 되잖아.
아, 아니야.
네.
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니 그거 만들어서 나락 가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.
제가 선 얘기하니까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
선 얘기하니까 사실 제가 그저께 전주국제영화제 26회 거의 갔다가 매불쇼 때문에 어제 올라왔거든요.
네.
네.
그 전주국제영화제가 내세우는 그 기치가 선 넘는 영화제. 그래서 그 개막작을 휴대폰으로 찍은 루마니아 영화로 했어요.
음.
라두 주데라고. 그래서 저 그걸 보면서 강렬한 인상을 받았는데 많은 사람들은
음. 음.
선을 넘자.
어떻게 이렇게 이런 영화가 개막작인데 선 넘은 영화제니까.
어.
그래서 진짜 우리 최욱 씨가 그런 점에서 선 넘는 것에 대한
네.
네.
동경, 이거는 좀 의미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아.
맞아요.
아.
계속 좀 가끔씩 선을 좀 넘어서
어.
네.
맞아요, 맞아요.
저한테도
조금씩 넘어.
예.
또 가끔 뭐 아직도 못하는데 좀 아까는 좀 잘해서 하고 출연료 좀 올려주시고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선을 넘지 마세요, 출연료에 대해서.
아.
계속 출연료 안 올려주시니까.
아, 왜 이렇게 무례하세요? 아.
무례한 거 맞아 이건.
예.
최강희 씨한테 배운 거야 이거.
네.
최강희 씨가 안 하니까 내가 하는 거야 지금.
아, 네.
알겠습니다.